오늘 이 시간에는 믿음의 본질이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 시대 많은 유대인들이, 오늘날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유대인들이 이 사마리아라는 지역에 대해서 왜 그렇게 치를 떨 정도로 그 땅을 통과하는 것조차도 싫어했던 그 이유를 밝혀주는 그러한 본문입니다. 앗수르라는 나라는 북이스라엘을 정복한 이후에 그 이스라엘의 나름대로 그런 정책을 폅니다. 어떤 정책이냐면 이 사마리아라는 땅을 중심으로 해서 앗수르의 여러 민족들, 이방 민족들을 그곳으로 보내는 거죠. 그 사마리아 지역에 살고 있던 사람들도 일부 포로로 붙잡아서 앗수르의 여러 나라에 강제 이주시킨 것처럼 그러한 또 앗수르의 여러 나라 사람들을 강제 이주시켜서 이 사마리아 지역에 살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사마리아 땅에는 유대인들만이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외 여러 나라, 여러 민족들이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땅이 돼버렸죠. 그 문제는 그것이 아니라 이제 그 땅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라는 건데, 이러한 여러 민족에서 이 사마리아 지역으로 이주해온 그러한 사람들에 의해서 그곳이 종교적으로 퇴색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에서 나와 있듯이 여러 민족들이 들어오면서 여러 가지 우상숭배가 함께 자행되어진 지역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그 땅이 더럽혀진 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땅은 오염된 땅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큰 나라가 있지만 그 나라에서 사마리아라는 지역은 이스라엘이긴 하되 지역적으로는, 지리적으로는 이스라엘이지만 종교적으로는 그 땅은 이스라엘이라고 할 수 없는 그런 곳으로 치부했던 거죠. 그래서 그 서해와 그리고 이 동쪽으로는 요단강이 있고 서해는 이 서쪽으로는 지중해가 흐르고 있는데, 이 중심에 있는 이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야지 예루살렘에서 위에 갈릴리 호수까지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냐면 이 요단강을 건너서 사마리아 지역을 우회해서 그렇게 갈릴리로 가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바로 이 앗수르의 정책 때문에 그런 거죠. 오늘 본문이 바로 그렇게 된 유래를 설명하고 있는 그러한 본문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 뭐 큰 사회적인 문제, 종교적인 문제가 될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제가 이번 명절에 제가 고향에 가서 우연찮게 친구를 만났는데, 그 친구가 제가 알기로는 오랫동안 결혼을 못했는데 이제 큰아들이 초등학교 1학년이랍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분명히 자기는 결혼을 안 한다라고 그렇게 포기를 하고 살았던 친구인데 어떻게 됐는지를 물었더니만 잘 말은 안 하는데 그 친구의 그 삶이 자꾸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내가 베트남 사람이에요. 국제 결혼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구나라고 해서 제가 유튜브에다가 국제 결혼해서 베트남 이렇게 찾아봤더니만 그 결혼을 베트남 한국 남자들이 베트남에서 국제 결혼을 하기에 어떤 과정, 그래서 결혼식을 하고 하는 그런 과정들을 이렇게 좀 보여주는 그런 유튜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봤는데 그 베트남에서 결혼식을 하는데 이 남자가 이제 신부가 될 그 가정에 가서 그쪽 민족의 풍습대로 행위들을 하는 거죠. 조상신에게 제사하든가 뭐 절에 가서 뭘 하는가 이런 행위들을 서스럼 없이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뭐라고 하냐면 이것은 이 나라의 풍습이고 문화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아내가 이제 한국으로 와서 과연 그러면 그 자신의 민족이 가지고 있던 고유한 그런 풍습들, 그러한 어떤 사회적인 모습들, 또 그가 가지고 그동안 지내왔던 종교적인 행위들을 다 버리고 순순히 한국 남자, 남편이 믿었던, 그리고 남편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을 순종하느냐? 그렇지가 않다는 겁니다. 여전히 그 아내가 가지고 있던 그러한 종교적인 행위들, 또 종교적인 신앙들이 그대로 한국으로 와서 자신의 세대가 아니라 자신의 자녀들에게 그대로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게 다문화가 문제가 아니라 다문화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지고 우리 자녀 세대에게 자꾸 퍼져가는 것들이 뭐냐면 다른 문화, 다른 신들이 우리 가운데 더 만연해지고 있다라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왜 그렇게 사마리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을, 더 나아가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무시하고 그 사람들을 그렇게 외면하느냐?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기는 것. 즉 하나님이라는 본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율법이라는 그러한 본질을 왜곡시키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곳에 다른 것이 자꾸 오염되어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오염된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로 또 간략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믿음의 본질입니다.
신앙의 원리는 단 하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 이게 신앙의 본질입니다. 이게 믿음의 본질입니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왜 하나님 말씀으로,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중심이 되고, 그리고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가 믿음의 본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왜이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섬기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다윗이 통치할 당시 그 강대국들, 주변에 있는 많은 나라들이 감히 이 이스라엘을 함부로 행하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접근하지 못했다는 거죠. 오히려 이 이스라엘이 너무 강대하기 때문에 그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다윗 이후, 솔로몬 이후로부터 시작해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우리가 알고 있듯이 오늘날 이스라엘은 결국 이방의 통치를 받아서 지금까지 그렇게 흘러왔던, 그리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팔레스타인 자치기구들이 중간중간 곳곳에 있으면서 오늘날까지 계속해서 전쟁이 끊이지 않는 나라로 그렇게 지내오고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그 조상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한 것에서 비롯되어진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굳건히 세워졌던 그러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고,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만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세워진 나라가 바로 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인데, 바로 그 이스라엘이 변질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 믿음의 본질들이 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느 순간 우리는 내가 믿는 믿음, 내가 향하고 있는 그 하나님에 대한 본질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어떻게 달라지냐면 뭔가 모르게 다른 것으로 그 하나님과 자꾸 더불어서 놓여지게 되고, 더불어서 믿게 되고, 더불어서 좋아하게 되고, 더불어서 사랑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 가운데 충족하다 보니 내가 좋아하고 내가 신뢰하고 내가 믿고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다른 또 무언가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퇴색되다 보면 본질이라는 것 자체가 본질이 되지 않는 겁니다. 무엇이 본질인지 알 수 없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중심의 사람이 되어야 되고, 작은 모든 문제를 하나님과 상의하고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며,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삶이 될 때 우리는 이 믿음의 본질을 온전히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은 결코 어떤 것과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당연한 것인데 그것이 당연시 되지 않는 거죠. 어느 순간 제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제 자신이 참 놀랍고 하나님 앞에 반성했던, 하나님 앞에 회개했던 경우가 있습니다. 뭐냐면 오랜만에 고향에 가게 됐다라는 그 생각을 하는 그 순간이 있었는데, 그 순간 예배하는 그 순간부터 아마 뭔가 모르게 들떠 있는데, 예배를 드리는 것이 들떠 있는 것이 아니라 예배가 끝나고 나면 고향에 가야지라고 하는 생각이 먼저 내 중심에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을 섬긴다고 몸은 나와 있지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내가 나와 있지만 그곳에는 이미 하나님은 없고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이 자리 잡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입술로 찬양을 하고 입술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읽고 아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고백을 한다라고 하고 있지만, 기도한다라고 같이 소리내어 통성으로 결심하며 결단하며 기도하지만 그 실상 내면 속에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지금 흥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삶이 진정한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인가? 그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신앙의 본질이라는 것은, 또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길 수 없다는 것은 철저하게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어야 된다는 것인데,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더 가는 거죠. 여러분, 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물은 무색, 무취, 무미이죠. 그냥 물은 물입니다. 근데 거기에 레몬을 섞으면 우리는 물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레몬수라고 부르죠. 그리고 그 물에 탄산을 섞으면 탄산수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물에 다른 무언가가 자꾸 첨가가 되면 우리는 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다른 무엇인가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물이 근본인데 그 속에 다른 것이 섞으면서 이 근본이 바뀌는 거죠. 레몬이 될 수 있고 탄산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물은 물이로되 다른 것이 들어가서 그게 본질이 자리를 뺏긴 그러한 탄산이 주인이 되는, 레몬이 주인이 되는 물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우리 주변에 많은 문화들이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방해하는 문화들이 참 많습니다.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합장을 하고 인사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청년들도 가끔 그런 사람들 볼 수 있습니다. 왜? 지금 연예인들이 그런 것을 마침 당연시하고 겸손하다고 표현하기에 사람들 앞에서 예, 감사합니다라고 합장하는 그 모습들이, 이러한 종교적인 문화는 종교적인 행위들이 이미 이방 문화, 이방 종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마치 그것이 하나의 자연스러운 유행인 것처럼.
그것을 마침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다 보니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그러한 것을 제하는 것이, 더하는 것이 돼버린 거죠. 계시록 22장 18절에서 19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들도 더하면 하나님은 재앙을, 또 예언의 말씀 중에서 어떤 것을 제하여 버리면 그것을, 그 사람을 제하여 버리겠다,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하나님이라는 본질 속에 자꾸 다른 것을 문화라는 이름으로, 여러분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어떻게 여러분 시대가 변하고 세대가 바뀐다고 해서, 문화가 바뀐다고 해서, 생활 관습이 바뀐다고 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관습이, 그러한 오직 본질이 퇴색돼야 되는 겁니까? 그럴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지막으로 우리가 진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어떤 복음을 전하면 믿음의 본질, 진정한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은 복음 외에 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절에 가서 같이 그 절을, 부처를 믿는 사람들이 하는 어떤 행위와 모습을 우리가 겸하여 가면서 비록 우리가 그들의 문화를 이해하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래서 내가 절에 들어가서 템플 스테이를 하거나 뭐 그들 어떤 그 종교적인 행위를 따라하면서 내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러같이 합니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복음을 가장한, 그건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이라고 할 수 없죠. 너무 너무 보수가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 외에는 아무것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방법 말고 없느냐는 거죠. 내가 겸손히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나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내가 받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쫓아 그런 관습과 더불어서 뭔가 모르게 융합되고 같이 혼합되어져 가는 그 모습 속에서 단호하게 제하여 버릴 것을 제하여 버리고 버릴 것을 과감하게 끊어버릴 수 있는 그런 결단 속에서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 모습이 진정한 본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돼요. 언젠가 그런 우리 권사님 중에 한 분이 이제 여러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지금 우리 정치나 아니면 우리 사회나 지금 우리 여러 주변에 보면 참 우리가 볼 때 이건 아닌데 라고 하는 그런 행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건 진짜 아닌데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일들이 너무 많이 자행되는데, 우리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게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군가가 질문을 하니까 어느 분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유, 하나님이 하시겠지 뭐. 죄송한 얘기인데 저는 너무 답답했습니다.
하나님은 하시는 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그게 잘못된 거다. 그건 틀린 거다. 그건 다른 거다. 근데 우리는 우리 스스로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이키며 그런 부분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우리가 근절해야 된다, 단절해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기 위해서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 가운데 제하여 버려야 된다라고 말하고 우리가 그를 위해서 우리가 말해야 되고 그렇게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말하지 않고, 예, 괜찮아, 하나님이 하시겠지 뭐, 우리가 뭔 힘이 있겠어. 그게 본인 스스로 하나님 내가 이렇게 가는데 이건 하나님 보시기에 나쁜 길인지 알지만 나는 즐거워요. 그런데 이 길을 갈 테니까 하나님이 나를 옮겨 놓든지 내 생각을 지우고 하나님 것으로 채우든지 하나님이 하십시오라고 하면서 나는 죄를 행하고 나는 하나님과 겸하여 다른 것을 섬기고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 마음을 두고 사랑하며 나아가는 그 모습이라면 과연 진정한 변화가 있겠냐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피해야 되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혼합주의라는 겁니다. 당신이 정치적인 당시의 과거의 문제가 이러한 모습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와 저와 여러분들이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이러한 혼합 종교와 잘못된 여러 가지 혼성되어진, 그래서 본질이 퇴색되어 버린 그러한 믿음 속에 살아가게 되는 것을 염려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믿음의 올바른 구원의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참된 믿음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하나님의 간절한 바람인 줄 믿습니다. 이 바람으로 참된 믿음의 본질을 회복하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 진정한 복음이 구원 소리쳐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